토르템과 함께하는 퀸다이아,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퀸다이아에서 월말이지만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한 상태여서 그 어떠한 대량 물량도 신속하게 공급 가능합니다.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가 필요하실 땐 퀸다이아로 연락을 주시면은 대량 소량 상관없이 언제든지 친절하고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퀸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한 개의 전설 배신과 한 개의 전설 인형, 다수의 영웅 각인템을 보유한 기사 매물입니다. 저렴한 금액이지만 부족한 부분 없는 기본 이상의 좋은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추후 클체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인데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팔백칠십칠 번 매물 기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팔십구 레벨에 일 점 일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치 엘릭서가 아홉 개, 하프 엘릭서는 천육백팔십오 개 중에 사백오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열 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열 포인트, 마법 방어력에 열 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열 포인트, 스턴 내성에 여섯 포인트, 에이치피 엘릭서에 서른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일곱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준수한 능력치 엘릭과 부족함 없는 하프 엘릭 상태를 잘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축칠 마법방어 투구, 축구 파멸의 대검, 축칠 무관의 갑옷 각인, 축오 완력 부츠, 축육 마법방어 각방 각인, 축칠 무관의 망토 각인, 축삼 수호의 가더 각인, 축육 타라스의 장갑 각인, 용기의 벨트 각인, 빛나는 고대 목걸이 각인, 기사단의 반지 각인과 완력의 반지 각인을 장착을 하고 있고 백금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영웅 각인템과 소박한 비각템들을 장착한 상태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칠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칠 빛나는 완력의 경갑, 오 지휘관의 휘장과 축칠 검은빛 귀걸이, 축육 붉은빛 귀걸이, 쌍축오 용사의 반지, 축육 용사의 팔찌, 축이 민첩의 룬, 축삼 힘의 룬, 육 수호의 인장, 축오 회복의 인장, 삼 활용의 수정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동 악세 한 개와 좋은 팔찌, 기본 이상의 좋은 악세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육십팔만 개, 인코가 삼십육만 개, 병코를 삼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오 마족의 검 각인, 구 사우랍의 장검 각인, 사 기사단의 갑옷 각인, 아누비스 각방 각인, 극한의 부츠 각인을 보유하고 있고 추가 악세로는 추고 푸른빛 귀걸이와 축육 방어 팔찌를 보유하고 있고요. 각종 충주문서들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약탈한 황금을 약 일만 삼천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어서 컬렉에 등록을 하시거나 해적 장비를 만들어서 판매 후 추가 다이아 획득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퓨어 엘릭서 여섯 개와 소박한 드다들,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오만 시간 충전석 세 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백육십이, 근거리 명중이 이백십일, 근거리 치명타가 삼십사 퍼센트인데요. 현재 어떠한 이벤트 버프도 적용되지 않은 상태이며 칠 나발검만 장착을 해도 근댐 백칠십 이상 세팅이 가능한 좋은 베이스를 갖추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는 십이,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데미지 깡 reduction은 사십일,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삼십, 스턴 적중은 이십사 퍼센트, 스턴 내성은 사십사 퍼센트, 공포 내성은 빵 퍼센트, 홀드 내성은 이십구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한 개, 다크아딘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변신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칠십육 개 중에 삼십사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중복은 한 개가 있고, 영변 각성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영변 각성은 아홉 개, 금액 대비 부족함 없는 영웅 장판과 준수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십칠 개 중에 백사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진데스, 진달, 소케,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 육 대장 깔끔하게 잘 보유하고 있고요. 전설 실패력은 구 회, 영웅 실패력은 십구 회 누적이 되어 있는데 희귀 변신 한 개만 있으면은 영변 한 개를 확정적으로 보상받을 수 있고요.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한 개, 바랑카 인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삼십일 개 중에 열여섯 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인형 중복은 두 개가 있고요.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사이클롭스, 나이트발드, 뱀파이어, 커츠 이렇게 네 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 인형은 삼십 개 중에 스물세 개를 보유하고 있고 고급 인형 풀, 일반 인형도 풀이고 기사 파크를 보유하고 있어서 탐험 인형 전부가 갖춰진 상태이고요. 전설 실패력은 이 회, 영웅 실패력은 일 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삼십삼 퍼센트 등록률에 삼십삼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힘 컬렉이 다섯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없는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열세 개, 근거리 명중이 열아홉 개, 물리 방어력이 열다섯 개, 피통 컬렉이 이천사백삼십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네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여섯 시, 파아 문양 여섯 시, 마프루 문양 여섯 시, 사이아 문양 여섯 시, 그랑카인 문양 여섯 시, 아이나사드 문양도 여섯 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천구백오십이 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파이널 붐과 Decrease Evasion을 포함한 총 열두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총 열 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여덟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까지 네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다섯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 같은 경우에는 기사 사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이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여덟 개의 전설 스킬 중 다섯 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해 두셨고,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Mighty Attack, Two-Hand Attack이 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 Solid Armor가 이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같은 서버에 팔십 이상 기본 악세가 장착되어 있는 부캐가 네 개가 있고 성패를 먹인 칠십육짜리 광전사 부캐가 있어서 곧 영변 두 장을 획득할 수 있다고 어필해 주셨고요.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이 소소한 비각템들을 장착을 하고 있고 거의 각인템을 장착을 하고 있어서 영혼 처리를 한 상태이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몸땡이 금액은 이백삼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영혼과 몸땡이 이백삼십만 원 합친 통으로 이백삼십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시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티에이치오알 공삼공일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변신 각성과 전설 인형, 부족함 없는 영웅 장판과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기본적인 근거리 컬렉들이 잘 갖춰진 준수한 템컬 베이스와 평균 여섯 시에 준수한 문양 베이스, 기본적인 스킬들이 잘 갖춰진 부족함 없는 수호성 베이스와 오전스, 팔영스, 사냥하기에 부족함 없는 스킬 베이스를 잘 갖추고 있으며 추후 클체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대의 매물이지만 다수의 각인템과 좋은 악세들, 기본 이상의 베이스를 두루 갖추고 있어서 금액 대비 좋은 스펙을 보유하고 있는 좋은 매력을 지닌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팔백칠십칠 번 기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